네, 2012년에 개봉한 슈퍼히어로 영화 다크나이트 라이즈 혹시 보셨습니까? 배트맨이 EMP 블라이터라는 신종 무기로 주변 전자기기를 불능으로 만드는 장면이 있는데요. 이 장면이 실제 전장 상황이었으면 어땠을까요? 이 일정한 반경 안에 있는 모든 전자제품과 통신, 전기가 마비돼서 전쟁의 승패가 좌우될 만큼 큰 타격을 입을 텐데요. 이 군사상의 작전은 물론이고요. 아무리 성능이 뛰어난 무기가 있어도 사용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화 속에서만 등장할 것 같은 이런 기술 이미 현실화됐습니다. 각 국가별로 전자기파 방호기 시설 개발이 한창인데요. 이 군에서는 이미 전차나 함정, 항공기에 들어가는 모든 케이블이 EMI 차폐, 즉 전자파의 유입과 유출을 차단하는 케이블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특수 케이블을 조립하고 개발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바로 연합정밀인데요. 양낙규 기자의 디펜스클럽, 이제 본격 대담으로 넘어갑니다.
국가를 방위하고 전투력을 키우는 방위산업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양낙규 기자의 디펜스클럽. 자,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세 분의 게스트 이 자리에 모셨는데요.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시아경제 양낙규 군사 전문기자 함께 하고요. 그리고 개그맨 이조원 씨, 연합정밀 김용수 대표이사와 함께 이 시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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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연합정밀의 김용수 대표이사와 함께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합정밀이라는 곳이 이 특수 케이블 조립체와 같은 부품들을 개발하고 또 군에 보급하는 업체라고 하던데 어떤 업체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연합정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합정밀은 그 방위산업용 케이블 조립체와 커넥터 부분에 있어서 국산화를 목표로 설립되어 지난 35년간 꾸준히 노력한 결과 국내 1위의 기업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특히 2014년에는 매출 706억을 달성하였고 그중에서 14%를 수출하는 그런 선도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 직접 생산하시는 <clears throat> 방산 장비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장비나 어떤 무기들에 쓰이고 있을까요?
네, 연합정밀에서 생산하는 장비는 전량 국산화하여 육해 공군 다 사용하고 있고요. 그중에서 이제 육군에서는 전차, 그다음에 장갑차, 그다음에 자주포, 그다음에 통신 장비에 사용되고 있고요. 특히 이제 해군에는 함정용, 그다음에 항공에는 지금 헬기 등에 장착이 돼서 연합정밀의 케이블 조립체와 커넥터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케이블이나 커넥터와 같은 부품들은 쓰이는 곳도 많고 장비 하나를 만들 때도 그 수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그 모든 그 국방 분야의 이런 전투 체계에는 그 케이블 조립체와 커넥터가 사용되고 있는데 특히 차기 보병 장갑차 같은 경우에는 한 5만여 가지의 부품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케이블 조립체가 하는 역할은 모든 통신 장비나 거기에 무기 이 사격 통제 장비, 그다음에 엔진, 여러 그 전자 장비들이 복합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 그런 장비들을 이 사람으로 치면은 핏줄과 같은 그런 이제 어떤 다 역할들을 갖다가 수행할 수 있는, 작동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자면 혈관이나 이 핏줄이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무기 체계에 있어서는 꼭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런데 양 기자님, 이런 부품들을 사실 오래 예전에는 다 수입해서 이렇게 써왔다면서요?
그럼요. 이 한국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무기를 도입하기 시작한 게 1970년대예요. 그 당시만 해도 제조업이라는 이 열악한 환경이 있었거든요. 이 때문에 이 첨단 기술이 들어가 있는 무기는 전량 수입했습니다. 이 바로 그때가 약소국의 이 서름을 느꼈던 때죠.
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무기를 수입해서 썼는데 이제는 우리나라가 직접 이렇게 생산과 조립을 한다고 하니 그야말로 시대가 참 좋게 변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듣기로는 이 연합정밀이 부품 국산화를 위해서 노력을 특별히 또 많이 해왔다고 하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희 창업주께서는 1970년도 국방부에서 그 방위산업특별조치법이라는 법이 생긴 이후로 그 국산화에 대한 그 인식을 그 법령으로 하게 시작되었는데 그런 부분을 그 염두에 두시고서 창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부분들을 부품 국산화를 통해서 현재까지 해왔고요. 특히 이제 그런 그 부품 국산화의 부품 국산화를 하면서 이 국방 분야의 원가 절감이나 그다음에 고용 창출, 그다음에 여러 가지 수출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해왔다고 봅니다.
그럼 지금까지 총 몇 가지 품목들이 국산화된 건가요?
예, 제가 예전에 한번 연합정밀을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 국방용 케이블 조립체는 연합정밀에서 국산화하기 전까지만 해도 전량 수입해서 썼었어요. 그러다 이제 연합정밀에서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최근 7년 동안만 따져도 전자장비만 30여 종에 달하고요. 또 이 커넥터 1000여 종, 케이블 조립체 400여 종, 이 1500여 종을 국산화를 개발을 하면서 성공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죠. 근데 이 국산화를 성공하면서 외화 절감 효과만 한 500억 원 정도 달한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연합정밀이 그 통로 역할로서 우리가 또 비용적인 면까지 외화 절감을 할 수 있도록 정말로 큰 역할을 해준 셈인데, 이 보통 전차에 탑승하는 그 승무원들 같은 경우는 이제 무전기와 같은 이런 좀 제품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통신 장비 같은 경우도 연합정밀에서 현재 만들고 있다면서요.
네, 그런 통신 장비들은 그 차량 안에 승무원들끼리 작전을 수행하고 그다음에 상부의 지시를 받거나 그다음에 여러 가지 자기의 독자적인 이제 작전을 수행하고 있는데 그런 이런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서로 간의 대화가 소통이 원활하게 이제 이루어져야 되는데 전차 안에 이 소음이 일반인들이 알고 있는 그런 소음보다는 훨씬 굉장히 사람 소통이 안 될 정도로 소음이 큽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상호 통화 장치라는 그런 장비를 이용해서 서로 간에 대화를 하고 의사 전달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장비들을 저희가 자체적으로 국산화해서 지금 전량 다 적용하고 있고요. 그런 장비들이 지금 전력 발전에 작전 수행에 지대한 효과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러니까 앞서 이야기하신 것이 바로 디지털 방식인 상호 통화기 셋 그 관련해서 지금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상호 통화기 셋이 무엇인지 이 관련해서도 좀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네, 상호 통화기 세트는 예전에는 아날로그 방식으로 사용했을 때는 여러 가지 잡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소가 좀 힘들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이 이제 디지털 장비로서의 어떤 사용 범위가 한정돼 있었고, 하지만 그런 디지털로 이제 발전됨으로 인해 가지고 장비의 옆에 integration 시키는 여러 장비들이 많아졌고, 그리고 또한 이제 그런 소음, 서로 간에 작전을 하는데 승무원들끼리 통화하는데 아주 주변의 소음을 다 제거하고 음성만 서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갖다가 배가시켜서 디지털화 시켜가지고 그런 소프트웨어로 디지털화 시켜가지고 그런 작전 능력을 더 증가시킬 수 있는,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더 증가시켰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 케이블 같은 경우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특히 그 항공기 프로펠러에 전기를 공급하는 케이블 같은 경우는 그 어마어마한 이제 회전력까지 좀 견뎌줘야 될 것 같은데 이와 관련해서도 실제로 좀 실험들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헬기 같은 경우는 고속으로 회전하는 로터, 이 프로펠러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그 프로펠러가 회전하면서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이 항공적으로 항력을 발생시켜 가지고 헬기가 이제 가동을 하게 돼 있는데, 그런 가동하면서 고속으로 회전하면서 이 공중에 올라갈 때 기온이 낮아지거나 할 때는 이 프로펠러 로터에 얼음이 생깁니다. 얼음이 생기거나 이러면은 헬기 가동하는데 지나친 그 지장을 초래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제거하기 위해서 그 케이블을 연결해 가지고 히팅을 시켜서 그 얼음을 녹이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케이블이 헬기 바깥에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이 고속 회전하면서의 어떤 그런 극한 환경을 견딜 수 있는 그런 특수한 케이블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케이블을 만들기 위해서는 해외에서 잘 공급도 안 하고 어떤 특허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 자체 기술로 만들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고요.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자체 기술로 개발해서 지금 그 KUH에 지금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양 기자님이 직접 그 연합정밀 부품의 생산 현장에 다녀오셨다고 했는데 어떻습니까?
네.
직접 가보니까.
사장님이 계셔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다녀왔을 때가 2013년도 때 그 천안 현지 공장을 다녀왔었는데 저는 그 전까지만 해도 대기업 그 완성품, 무기가 완성됐을 때 그 모습만 봤었어요. 그래서 연합정밀에 갔을 때가 2013년도 방산기업 중소기업을 처음 방문했을 때 전 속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중소기업들이 생산 현장을 직접 보고 설계 현장 또 이 시험 과정을 직접 봤는데 아, 중소기업들이 정말 국산화에 대해서 열정을 갖고 의지를 갖고 움직이시는구나 라고 깊은 감동을 한번 받았습니다.
이런 그 유무선 통신 장비들이 제대로 운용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적의 좀 전자파 교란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이제 좀 차단하고 이겨내는 그런 능력들이 필요할 텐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어떻습니까?
네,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EMI 차폐 케이블이라는 케이블이 이제 그 군용에는 전체가 다 적용이 되고 있는데, 그런 그 EMI 차폐 케이블이라고 하는 거는 외부에서 적의 이 그 전파 교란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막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 차량이나 어느 뭐 전차, 장갑차, 어떤 통신 장비 간에도 또 방해 전파, 내부의 어떤 간섭 전파라고 하죠. 그런 전파들이 다 나와가지고 서로 간섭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차단하기 위해서 저희가 만든 제품은 모든 EMI를 다 차단시켜서 서로의 간섭을 갖다가 다 막고 원활한 이제 그 신호나 이런 부분들이 전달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케이블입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EMI 차폐 시험 평가도 이루어진다고 담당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가요?
국방용으로 지금 그 쓰이고 있는 케이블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명칭이 EMI 차폐 케이블입니다. 그래서 이름 그대로 이런 그 차폐에 대한 어떤 신뢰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자체 시험 기관으로 정부 시험 기관을 자체적으로도 운영하고 있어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그런 품질을 EMI 차폐에 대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방산 장비의 국산화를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그 관련 기관들의 지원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네, 아직도 실제 전체적인 어떤 그 방산 분야를 보면은 아직도 수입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원인은 그런 수입품을 사용함으로 인해 가지고는 빠른 시간 안에 이 무기 체계를 완성을 시킬 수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로 이제 외국에서 입증이 된 부분이기 때문에 수입을 선호를 하는 경향도 있는데, 그런 부분을 갖다가 저희 중소기업이라든지 저희 같은 기업에서 국산화를 하고 있는데, 그런 부품들을 국산화하는 과정에 있어서 여러 가지 제도적으로 좀 미흡한 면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국산화를 하려고 하는 대상 품목들이 좀 그 선정에 있어서 좀 미흡한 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국산화를 갖다가 진행하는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그 해외의 어떤 스펙을 저희가 적용해서 시험을 하고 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그 관련 기관의 전문 인력들이 좀 더 그 같이 유기적으로 국산화 업체하고 같이 협의가 이 어떤 협조가 돼서 진행이 되었으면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연합정밀의 계획과 목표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예, 연합정밀은 앞으로 향후 지속적으로 국산화 개발에 매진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중요한 거는 그 다른 타 업체에서 수입 부품으로 조립 생산으로만 하다 보면은 조립 인원만 사실 필요한데, 그거를 직접 시설을 투자해서 직접 그런 부품들을 직접 만들기 위해서는 연구 인력, 그 다음에 거기에 생산 인력, 그만큼 더 많은 인력들이 필요합니다. 곧 말씀드린 그게 곧 고용 창출, 어떤 그런 부분에서도 크게 기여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갖다가 자체 기술력으로 또 그 방위 산업에 관련된 부품을 만듦으로 인해 가지고 해외 수출에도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기업이다 보니까 매출이잖아요.
네,
향후 매출 목표 얼마다?
5천억 잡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네, 앞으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방산용 케이블 조립체와 커넥터 그리고 정보통신 기기 등을 각 군에 보급하고 있는 연합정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아시아경제 양낙규 군사전문기자 그리고 개그맨 이조원 씨, 연합정밀 김용수 대표이사와 함께했습니다. 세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